미국은 빠른 경제 회복을 보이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에 직면. 중국 지도부는 2022년 자국 경제는 수요 위축, 공급 충격, 기대 약화 등 세 가지 압력에 직면. 이전 미중 통화정책이 엇갈렸던 동안에 달러 가치가 급상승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규엽 중국주식TV입니다. 지난주 서로 다른 미국과 중국의 통화정책 제1편에서는 미국과 중국의 통화정책 현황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서로 다른 미국과 중국의 통화정책 제2편에서는 서로 다른 미중 통화정책을 취하는 원인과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미국과 중국이 서로 다른 통화정책을 취하는 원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G2인 미국과 중국은 무역, 기술 분야에서는 이미 탈동조화, 즉 디커플링 현상이 존재합니다. 이제는 통화정책마저도 탈동조화 추세가 보입니다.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전 세계가 코로나 영향으로부터 점차 벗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미국과 중국의 경제 회복 단계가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미국의 경제 회복 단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3월 코로나 팬데믹으로 연방준비제도 연준은 0%에서 0.25%의 제로금리와 양적 완화 정책을 전개하였습니다. 연준의 자산은 코로나 이전인 2020년 1월 4조 1천억 달러에서 작년 말 8조 7천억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연준의 채권 매수를 통해 2년 동안 시장 유동성이 2배 이상 풀렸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경제는 2020년 파동을 겪었다가 2021년부터 본격적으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금년 1월 27일 미국 상무부가 발표한 2021년 미국 국내 총생산 GDP의 성장률은 5.7%로 37년 만에 가장 높았습니다. 그리고 실업률은 작년 12월에 3.9%로 떨어졌고 평균 시급도 전년 동기 대비 4.7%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미국은 빠른 경제 회복을 보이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압력에 직면했습니다. 미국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금년 1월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전년 동월 대비 7.5% 상승해 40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물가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금리 인상 등 긴축적 통화정책을 펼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다음은 중국의 경제 회복 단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에서 가장 먼저 회복하기 시작한 중국 경제는 2021년 하반기부터 성장 둔화의 국면에 들어섰습니다. 중국 통계청에 따르면 중국 분기별 GDP 성장률은 작년 1분기 18.3%, 2분기 7.9%, 3분기 4.9%, 4분기 4.0%로 급격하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경제 성장률에 대한 각 연구기관의 예상치는 2021년의 8.1%보다 크게 낮은 5%대입니다. 이 수치는 1978년 개혁 개방 이후 고속 성장을 이뤘던 1978년부터 2008년까지 30년 동안의 평균치인 약 10%의 절반 수준입니다. 이에 2022년 경제정책 방향을 결정하는 중국 중앙경제공작회의에서 중국 지도부는 2022년 자국 경제는 수요 위축, 공급 충격, 기대 약화 등 세 가지 압력에 직면하고 있다고 하면서 2022년 경제정책의 중심을 안정세로 뒀습니다. 경제 하방 압력에 직면하고 있는 중국은 경제 안정세를 유지하려면 완화적 통화정책이 필요합니다. 특히 작년 하반기부터 디폴트 사건이 빈발했던 중국 부동산 시장이 완화적 통화정책을 더 필요하게 견인했습니다. 2020년부터 중국 당국이 부동산 자산시장의 거품을 억제하기 위해 규제 강화를 본격화하면서 차입에 의존하여 확장했던 부동산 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2021년 하반기 자금난으로 헝다그룹 등 중국 대표 부동산 기업에서 디폴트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총 부채 규모가 1조 9,700억 위안, 우리 돈 약 370조 원에 달하는 헝다그룹이 최종 파산이 된다면 중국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중국 경제 전체에 미치는 영향이 클 것입니다. 서로 다른 미중 통화정책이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미중 통화정책이 엇갈리는 방향으로 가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가장 대표적인 과거 사례는 2014년 11월부터 2015년 12월까지 중국이 금리를 6회, 지준율 4회 인하한 반면 미국이 2014년 10월 양적 완화를 끝내고 2015년 12월 첫 금리를 인상했습니다. 그 다음 사례는 중국이 2018년 4월부터 2019년 1월까지 지준율을 5회 인하한 반면 미국은 2018년 3월부터 2018년 12월까지 금리를 4회 인상했습니다. 서로 상반되는 미중 통화정책이 환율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분석해 보겠습니다. 최근 서로 상반되는 미중 통화정책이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과거 사례를 분석을 통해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먼저 환율 변화를 분석하자면 이전 미중 통화정책이 엇갈렸던 동안에 달러 가치가 급상승했습니다. 특히 2018년 4월부터 11월까지 8개월 동안에 달러 대 위안은 6.28에서 6.97로 급등했습니다. 이번에도 미국 금리 인상 후 미중 금리 격차가 축소되면 중국 내 외국인 투자자금 유출, 위안화 평가 절하와 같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중국 금융시장 개방이 확대되면서 외국인 자금이 안정적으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서로 상반되는 미중 통화정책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에 대해 내다보겠습니다. 이전 미중 통화정책이 엇갈렸던 2014년부터 2015년 중순까지 중국 주식시장은 상하이 종합지수는 2015년 6월에 최고치인 5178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2014년 6월 말인 2048보다 2배 이상 상승했습니다. 상승 원인은 중국 완화 정책을 통해 시장이 유동성이 풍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반면 2018년에는 중국이 완화적 통화 정책을 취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주식시장은 2014년과는 달리 연간 25% 하락했습니다. 이때 하락 원인은 중국 당국의 주식담보대출 비율에 대한 대폭 인하 정책 및 미중 무역 갈등 심화 등이 중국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따라서 최근 다시 나타나는 엇갈리는 미중 통화정책이 양국 주식시장에 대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지 분석하려면 통화정책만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고 중국 산업정책 등도 함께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서로 다른 미국과 중국의 통화정책 제2편에서는 서로 다른 미중 통화정책을 취하는 원인과 미치는 영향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더 알찬 중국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